네, 안녕하세요. 십삼월의 연어입니다. 오늘은요, 뾰루지님 택포 오만 원 랜박 구성, 제작 랜박 구성 영상이고요. 일단은 이렇게 택포 오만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고, 제가 넣은 거는 운미포 팔만 이천 원어치를 넣었어요. 꽤 많이 넣었죠? 재거래 가능하시고, 근데 출처 꼭 남겨주셔야 되고, 제가 덤으로 넣어드리는 건 재거래가 불가능합니다. 일단은 제 쿠폰을 이렇게 두 개 넣어드리고요. 덤으로는 승마리 스쿠프카 이렇게 네 장을 넣어드립니다. 그러면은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멜랑포탁 최승철 종이 슬로건 열 장 들어갑니다. 다음은 신영이 이거 폴라 세 세트, 이거 다 세 세트씩 들어있어요. 신영이 폴라 세 세트, 정한이 폴라 세 세트, 신영이 폴라 세 세트 들어가고요. 다음은 승철이 전담 포카 세 세트, 세 세트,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. 다음은 정한이 포카 세 세트, 신영이 포카 세 세트, 신영이 포카 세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신영이 미니 포카 다섯 세트, 승철이 미니 포카 다섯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유맥마데이 그 뭐지? 일 컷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유맥마데이 램스 한 세트, 오마이 두 세트, 우스나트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승철이 빤스 한 세트, 정한이 빤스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다음은 포카, 지훈이, 준이 투컷, 순영이, 정한이, 승영이, 진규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이렇게 총 아홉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은 이거 첫사랑건 특전 세트인데 가격은 이천 원 바로 쳤고, 핀버튼 한 개 들어가고 핀버튼 하트 핀버튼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영이 첫사랑건 반사 슬로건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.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반사 슬로건 하나, 하나씩 들어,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뾰루지님 오만박 구성 영상이었고, 이제 또 영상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 문의는 설명 참고해주시면 되고, 오픈 채팅방 오시면 그냥 다 설명해드리니까 그냥 편하게 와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었고.